오늘 제가 함께 찬양을 했는데요. 사실 되게 찬양하는 건 좋아하는데 찬양을 잘 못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소리가 별로 안 좋아서 그래서 이 자리가 제일 저한테 부담되는 자리입니다. 어, 물론 설교 자리도 되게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많이 고민하고 기도하고 자리에 쓰지만 찬양 인도하라 그러면 그게 더 많이 부담이 어, 되더라고요. 근데 너무 좋았습니다. 근데 힘은 지금 없네요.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까지의 있는 말씀을 보면, 말씀을 통해서 저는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하는 것은 제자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오늘 제자의 길과 역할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예수님의 제자인데 제자의 최종 목표는 또는 목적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길을 가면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최종 목표와 목적이 분명히 존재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최종 목적과 목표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고 잘 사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의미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잘 살고 행복한 것 의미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최종 목적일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이 땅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세우신 최종 목적은 무엇이냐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분명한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매주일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는 것, 또 주님 앞에 예물을 드리고 구역 예배를 드리는 것, 물론 이것들도 하나님 앞에 예수님의 제자로서 해야 하는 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본다면 예수님의 제자는 세상을 거슬러 살아가는 삶을 보여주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을 살아가지만, 세상에 살아가지만 세상에 동화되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거슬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너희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는 모두 열여섯 장으로 구성되어져 있는데요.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주로 신학적인 문제를 다룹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신학적인 문제들을 다루고 있다면 십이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실제적인 문제, 즉 믿음으로 의로워진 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실질적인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이 바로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본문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되어졌다면 이제 무장된 그리스도의 군사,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삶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내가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고 십 년 다녔다고, 이십 년을 다녔다고, 삼십 년을 다녔다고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느냐? 결코 그렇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거기에는 분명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노력과 함께 영적 성숙을 경험한 자만이 세상을 거스리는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합니다. 이 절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중요합니다. 성경의 많은 부분들이 우리들에게 구별된 삶을 이야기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라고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을 애굽에서 빼내어 가나안에 들어가신, 들어가게 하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구별된 삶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애굽에 있어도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굳이 굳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불러내셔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들여보내셨다는 겁니다. 왜? 이 땅에 하나님의 구별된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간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선 그들이 애굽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으로 나와야 했다는 겁니다. 또 어떻습니까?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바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자녀로 구별되어 살아가라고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는 그렇기에 세상을 거슬러 살아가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본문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세상을 본받지 말라. 예수님은 우리에게 늘 이렇게 질문합니다. 너희는 누구냐? 우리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들이죠. 그런 우리에게 또 물으십니다. 그러면 구원, 구원받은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느냐? 세상을 거슬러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거슬러야 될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는 예수님의 제자는 분명한 신앙의 분명한 명확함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요즘 세대의 특징 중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불투, 불분명, 불투명, 불확실입니다. 말도 태도도 행동도 언어도 다 불투명하게 합니다. 명확하게 하지 않습니다. 그럴까? 이 한마디면 살아갈 수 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럴까? 우리 뭐 하자? 그럴까? 대가 되죠? 그렇게 살아갑니다. 말과 태도와 행동만 그런 것이 아니라 신앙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이 유일하신 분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주로 고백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 고백 속에서도 우리의 신앙과 중심의 목적은 흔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원인들 중에 가장 큰 원인을 꼽으라고 한다면 다원주의입니다. 이 세상은 너무나 다양하다는 거죠. 다양한 삶의 문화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는 편안한 삶입니다. 평안은 굳이 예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구원의 필요로 느끼지 않습니다. 혼자 살아도 얼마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합니다. 더군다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다종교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종교가 섞여 살아야만이 평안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입에서는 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이야기들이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교회 안에도 찾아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전도자 무디에게 어떤 사람이 찾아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혼자 집에서 예배드려도 얼마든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혼자 집에서 예배드린다고 무엇이 잘못된 것입니까? 그곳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예배드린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는 겁니다. 그 질문을 받았던 무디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잘 타고 있던 장작개비 한 개를 뽑아 던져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얼마 후 잘 타던 장작개비에 불이 꺼졌습니다. 그리고 무디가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보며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은 말씀의 홍수입니다. 내가 맘만 먹는다면 이십사 시간 말씀을 틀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말 그, 그곳이 예배의 자리냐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에 가정을 만드시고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교회를 세우신 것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신앙 고백들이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함에 있는 이 세상의 풍조 속에 우리들은 분명한 또 확고한 확신 있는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만이 참 구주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구주 되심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또 우리가 벗어버려야 될 것은 물질의 풍조입니다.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물질의 문제. 압니다. 그래도 여전히 이 물질은 우리들에게 우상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더 가지려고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어떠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총력을 기울여 더 가지려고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던 롯이죠. 물질이 많아지자 삼촌 롯과 조카 롯, 삼촌 아브라함과 조카 롯은 헤어져야 했습니다. 그때 롯은 재산 때문에 삼촌을 버렸습니다. 롯이 조금만 더 지혜로웠다면 아브라함과 함께하는 것이 복의 근원이고 복의 중심이라는 것을 조금 더 알았더라면 그는 어떻게 하든지 아브라함과 함께 있으려고 했을 겁니다. 그런데 자신의 재산도 많아졌습니다. 그러자 이젠 자신을 길러줬던 그 삼촌 아브라함을 떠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눈을 들어 소돔과 고모라를 바라봅니다. 왜요? 그것은 애굽과 같이 물질이 풍부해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소돔성이 불탈 때 맨몸으로 겨우 탈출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 인물 중에 나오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물질 때문에 베들레헴을 버리고 이방 땅으로 갔습니다. 살기가 힘들다라고 하나님의 약속한 그 예루살렘, 메시아가 태어날 그 예루살렘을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방 땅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그곳에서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고 모든 재산을 다 잃고 빈몸으로 고향으로 돌아왔다는 사실입니다. 성경 속 이야기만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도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미국의 많은 교회들이, 학교들이, 신학교들이 문을 닫는다고 합니다. 운영이 어려워서 문을 닫는데 그냥 문을 닫을 수 없으니까 그것을 막대한 돈을 받고 이방 종교에 팔아버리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미국의 이야기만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 곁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대한민국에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이제는 무서운 재력을 동원해서 압박을 가해오고 있다는 겁니다. 가평에 가면 통일교회 성지가 있습니다. 성지가. 거기는 거대한 성전도 있고요, 학교도 있고요, 병원도 있고요, 사람들이 살 집들도 있습니다. 세계 방방곡곡에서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성지순례를 옵니다. 가평으로. 다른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그 땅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다가옵니다. 세상에 많은 나라들이 속아서 우리나라를 방문합니다. 신천지에게 만국평화통일협회, 평화통일을 위해 다 같이 모이자고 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들이 문 닫는 그곳에 이슬람 사원들이 지금 세워지고 있습니다. 물질의 문제가, 물질의 풍조가 비단 남의 나라의 이야기만이 아닌, 비단 성경 속에서만의 이야기가 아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서의 현 주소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세상을 거슬릴 수 있어야 합니다.
천만금이 주어진다고 해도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거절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많은 부를 벌어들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올바른 길이 아니라면 담대하게 이것은 아닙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 바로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또 어떤 일들이 있을까요? 우리 곁에 다가오는 세속의 문제들이, 세속의 문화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문화를, 문화라는 탈을 쓰고 세속의 물결들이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이 물결, 이 문화는 아주 성적인 문화입니다. 옷차림, 영상, 글, 연극, 거리 풍경까지 너무나 우리의 주변에 가까이 다가와 있습니다. 그래서 손, 손만 뻗으면 그것을 금방 취할 수 있는 나라가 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몇 년 전에 주등중 중학교 학생들이 종로의 초등학생 장애아를 눈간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경찰이 묻습니다. 왜 그랬느냐? 그러자 이 아이들이 그냥 키득키득 웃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아주 대수롭지 않다는 듯이. 지금은 너무나 손쉽게 이 모든 것들을 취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런 영상과 그런 문화들이 지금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청소년들과 젊은 신앙인들을 파괴시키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문화의 풍조를, 풍조에 당당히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거슬러 나아가야 합니다. 미국의 이야기를 좀 더 하면요, 미국의 기독교는 지금 동성애를 허용하고 있고요, 영국 성공회는 동성애자를 사제로 서품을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사제 지원자가 없으니까 신학교의 문을 닫아야 하고, 그러다 보니 동성애자까지도 받아들였다라는 겁니다. 다른 나라의 이야기인가요? 지금 우리 곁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많이 보는 책 중에 Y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Y라는 책을 보면 그 책에서 동성, 성에 대한 Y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후반부에 보면 이 동성애를 그냥 단지 성적 취향으로 표현합니다. 초등학생들이 읽는 책입니다. 근데 그 책에서 동성애가 그냥 성적으로 취향으로 그럴 수 있다, 남자를 사랑할 수도 있고 여자를 사랑할 수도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읽는 아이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 그럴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자라난다는 겁니다. 신촌거리에서는 일 년에 한 번씩이요, 동성애 축제를 엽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참여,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의 주제로 이제는 당연하게 동성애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이, 더 무서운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처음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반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럴 수도 있지 뭐. 뭐 어때서? 되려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을 마치 비인도적인 사람인 양 쳐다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시간들과 이러한 과정을 거친다면 얼마 가지 않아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이 세속의 물결이 지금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또 자기를 사랑하는 나르시즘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잘생긴 청년이 있었죠. 그 이름은 나르시스입니다. 어느 날 사냥을 갔다가 물가에서 목말라 엎드려 물을 마시는데 순간 물에 비친 자신의 얼굴이 너무 아름답게 생겨서 그만 도치의 사랑에 빠집니다. 그리고 날마다 그 물속에 있는 청년과 대화하다, 바라보다, 행복해하다 그만 물에 빠져 죽습니다. 이것을 자아도취, 자기의 나르시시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세상을 살고 있는 우리들도 이렇게 자아도취 시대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를 사랑합니다. 남을 이해하지 않습니다. 남을 배려하지 않습니다. 모든 일의 중심은 나입니다. 내가 행복하면 다 괜찮은 일입니다. 남이 어떻게 되든지 상관없습니다. 나만 좋으면 모든 것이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앙도 나 중심으로 합니다. 내가 주님이고 내가 우선이고 내가 목적이 됩니다. 성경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간다는 우리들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욕망입니다. 나를 사랑하다 보니 이제는 내 안에 나를, 나에 대한 욕망의 덩어리가 들어가 나를 무섭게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이 두 가지의 원인이 이제는 하나님을 거부하게 만들어 버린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지금 이렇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시면 그렇기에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제자의 삶은 나 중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의 삶입니다. 내가 기뻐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 세상을 거슬릴 수 있는 삶, 그 삶이 바로 제자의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며 이제는 이렇게 물어봐야 합니다. 과연 내 안에 진정으로 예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가? 나는 진정 주님의 뜻을 존중하고 있는가? 그리고 문제가 발생하였을 때 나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수를 선택할 용기가 있는가? 나는 물질의 홍수, 문화의 홍수, 유행의 홍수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가? 이런 물음들을 통해 세상을 거슬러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필그림교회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자의 삶은 세상에 무너지고 쓰러지고 상처 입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셨기에 이 땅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을 드러내는 승리의 승전보를 울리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 세상의 물결이 너무나 힘듭니다. 이 세상의 물결이 너무나 크고 놀랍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제는 그 이 세상의 물결에 넘어지고 쓰러진 모습이 아니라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우리가 나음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넘어지고 쓰러진 존재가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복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을 바라보고 그것에 만족을 얻고 기쁨을 얻고 행복을 얻는 존재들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이 행하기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살 수 있는 그 삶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